운동하면 무조건 건강해진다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사실 저도 오랫동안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간 노년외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건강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십 년간 어르신들의 관절과 근육 건강을 돌봐온 노년외과 전문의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시다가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진 분들이에요. 얼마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부산에서 오신 칠십칠 세 김순자 어르신이 매일 새벽 산책을 일 시간씩 하셨대요. 처음 몇 달은 정말 상쾌하고 기분이 좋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다리가 점점 무거워지더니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에서 찌릿한 통증이 오기 시작했답니다. 검사 결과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관절 주변에 염증이 생긴 상태였어요. 여러분, 운동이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심장을 빨리 지치게 하고 관절을 손상시켜서 건강 수명을 오히려 줄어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무릎과 허리를 지키는 올바른 운동 방법을 아실 수 있고, 더 중요한 건 운동하면서 수명을 줄이는 최악의 습관들을 정확히 파악해서 미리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반대로 이 정보를 놓치시면 좋은 의도로 운동을 열심히 하셨는데 왜 몸이 더 아픈지 몰라서 속상해 하시고 병원비만 계속 늘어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아, 이런 이유였구나, 나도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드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관절을 망가뜨리는 아침 운동의 함정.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한 습관이라고 생각하며 실천하고 계시는데 사실은 몸에 큰 무리를 주는 습관입니다. 바로 눈을 뜨자마자 곧바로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에요. 새벽 육 시도 되기 전에 공원으로 나가서 빠르게 걷거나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하지만 우리 몸, 특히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아침에 가장 굳어있는 상태입니다. 밤새 체온이 떨어지고 관절 주변의 윤활액도 줄어들며 혈압은 올라가 있고 근육은 경직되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몸을 움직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심장은 급작스러운 부담을 느끼고 허리와 무릎은 가장 약한 순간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갑자기 어지러워서 넘어지거나 무릎을 삐끗해서 응급실로 실려오는 일도 있어요. 전주에 사시는 칠십사 세 박영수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매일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빠르게 걷는 운동을 몇 년간 계속해 오셨대요. 처음에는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다리에 통증이 자주 오고 아침에만 유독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정밀 검사를 해보니 관절 주변 근육들이 손상되어 있었고 심장에도 반복적인 부담이 누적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아침 운동 자체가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준비 과정 없이 일어나자마자 바로 격한 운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시면 바로 운동복을 입고 나가지 마시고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그리고 방 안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오 분 정도 해주시면 근육이 서서히 깨어나고 심장도 놀라지 않게 됩니다. 운동 시간도 조절해 보세요. 가장 좋은 시간대는 오전 십 시에서 십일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이 되면 관절의 긴장도 풀리고 심장도 안정된 상태가 되어서 운동 효과도 훨씬 좋고 부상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운동 강도를 처음부터 높게 설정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평소에 삼십 분 걷기를 하셨다면 십 분부터 다시 시작하시고 속도도 천천히 마치 여유로운 산책을 하듯이 걸어보세요. 이렇게만 바꿔도 무릎의 수명이 몇 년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은 일찍 시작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릎이 뻣뻣한 채로 공원에 나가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꼭 이 방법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무릎을 파괴하는 운동 자세의 위험성. 어르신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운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쪼그려 앉기 운동이에요. 다리에 힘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앉았다 일어서기를 꾸준히 반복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텔레비전을 보면서 스쿼트 하듯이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십 번, 이십 번씩 하시죠. 젊을 때는 괜찮았던 자세지만 지금 나이에 이 동작을 반복하면 무릎 안쪽 연골이 닳아서 관절이 점점 망가지게 됩니다. 창원에서 오신 칠십삼 세 이정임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어요. 운동 삼아 매일 쪼그려 앉기를 오십 번씩 하셨다고 합니다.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다고 생각하셨는데 몇 주 전부터는 앉을 때는 괜찮은데 일어날 때마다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점점 심해졌다고 하셨어요. 진찰 결과 무릎 연골이 반복적인 압박을 받아서 심하게 마모된 상태였습니다. 그대로 두었다면 관절 사이에 물이 차고 결국에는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아야 할 상황이었죠. 쪼그려 앉는 자세는 특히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고 허리가 구부정하게 꺾인 상태로 하는 스쿼트 동작은 육십 대 이후에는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 동작을 대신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쪼그려 앉는 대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으로 바꿔보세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무릎 각도가 구십 도를 넘지 않도록 하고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며 시선은 정면을 보고 허리는 곧게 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릎에 힘을 주기보다는 엉덩이 근육을 천천히 사용하는 느낌으로 앉고 일어서는 연습을 해보세요. 속도를 줄이고 횟수도 줄이면 오히려 관절에는 부담이 적으면서도 효과는 더 좋아집니다. 만약 무릎에서 소리가 나거나 아픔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운동을 계속해야 하니까 조금 참고 해보자, 이런 생각은 금물입니다. 더 큰 후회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도 텔레비전을 보면서 쪼그려 앉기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그 동작이 무릎을 조금씩 아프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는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일어나는 방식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심장을 위험에 빠뜨리는 무리한 등산. 어르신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운동 중 하나가 바로 등산입니다. 등산은 건강에 좋다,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시켜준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경험한 바로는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에게 등산은 심장에 가장 무리를 주는 운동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오르막길에서 숨이 턱 막힐 정도로 가파른 구간을 한 번에 쭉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운동은 젊은 사람들도 심박수가 크게 올라가는 강도입니다. 어르신들 몸에는 심장을 놀라게 하고 호흡 기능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위험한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대전에 사시는 칠십이 세 조명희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 거, 매주 토요일마다 등산 모임에 나가서 친구들과 함께 산에 오르셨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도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와 맑은 공기를 마시면 기분이 좋아져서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몇 주 전 산 중턱쯤 올라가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답니다. 결국 동행하신 분이 응급차를 불러야 했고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았는데 협심증이 진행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 등산이 바로 심장이 마지막 경고 신호를 보내던 순간이었던 거죠. 우리 몸은 숨이 찰수록 운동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특히 호흡이 막히고 심장이 빠르게 뛰는 느낌이 들면 그건 내 몸이 지금 당장 멈춰야 한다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만약 등산을 하신다면 몇 가지 원칙을 꼭 지켜주세요. 첫째, 경사가 완만한 둘레길 같은 산책 수준의 코스를 선택하세요. 둘째, 절대 혼자 가지 마시고 꼭 누군가와 함께 가거나 비상 연락 수단을 준비하세요. 셋째, 중간중간 반드시 앉아서 쉬는 시간을 넣어주세요. 심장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몸 전체의 산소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넷째, 등산 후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내려오는 길에서 관절에 큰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등산할 때는 반드시 등산 스틱을 사용하고 무릎을 살짝 굽힌 채로 천천히 내려오시는 게 좋습니다. 등산 스틱은 허세가 아니라 관절을 보호하는 중요한 도구예요.
혹시 지금도 산에 올라가면 땀이 많이 나서 좋긴 한데 요즘 들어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만큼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더 여유롭게 심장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등산은 꼭 해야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몸이 괜찮을 때 나에게 맞는 코스에서 안전하게 하는 것만이 진짜 건강한 등산입니다. 네 번째, 어깨를 파괴하는 잘못된 팔 운동. 팔에 힘이 있어야 혼자서 옷도 입고 밥도 차리고 화장실에서도 몸을 지탱할 수 있다고 해서 팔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운동 방식이 잘못되면 어깨 관절이 망가져서 오히려 일상생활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강북구에 사시는 칠십팔 세 정순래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집에서 건강 프로그램을 따라 하면서 양손에 생수병을 들고 하루에 삼십 번씩 팔을 머리 위로 번쩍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셨대요. 팔이 아프지만 참고 하면 강해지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하셨는데 어느 날부터는 팔을 아예 들 수 없을 정도로 아파졌다고 하셨어요. 진단 결과는 회전근개 손상이었습니다. 이것은 어깨 근육을 감싸고 있는 중요한 인대가 반복적인 무리로 찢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수술 없이는 회복이 어려운 경우도 많고 무엇보다 일상생활 자체가 매우 불편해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어깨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무리한 팔 운동은 고스란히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팔을 머리 위로 들거나 크게 흔드는 운동은 피해 주세요. 팔은 가슴 높이까지만 들어 올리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돌리는 동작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방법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어깨 근육을 안전하게 자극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둘째, 팔을 뒤로 쭉 젖히는 동작도 피해 주세요. 뒤로 밀거나 꺾는 동작은 육십 대 이후 어깨 관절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셋째, 운동은 반복 횟수보다 움직이는 방식이 더 중요합니다. 십 번을 빠르게 하는 것보다 삼 번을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속도보다는 방향, 개수보다는 느낌, 이것이 어르신 운동의 핵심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생수병을 들고 팔을 흔들며 운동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삼 일만이라도 팔을 천천히 부드럽게 돌려주는 동작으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어깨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내 몸이 편안해지는 방향으로 도와줘야 비로소 효과가 나고 그때야 진짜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발목과 허리를 망가뜨리는 만보 걷기의 함정. 하루 만보 걷기, 건강이 비결이다. 이런 말을 뉴스나 건강 프로그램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이 어르신들에게는 절반만 맞고 절반은 위험한 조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나 발목, 허리에 통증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만보를 채우려는 습관 자체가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고양시에서 오신 칠십육 세 문정수 어르신은 딸이 사준 만보계 시계를 차고 매일 정해진 목표를 채우려고 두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뿌듯했고 기록을 채우는 재미도 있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발뒤꿈치가 욱신거리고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오기 시작했답니다. 진찰 결과 족저근막염과 요추 압박 증상이 동시에 진행 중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걷는 동안 발목과 허리에 반복적으로 충격이 가해진 거예요. 우리 몸은 지속적으로 같은 자극을 받으면 결국 약한 부위부터 망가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고 지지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단순한 보행도 반복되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만보 목표는 과감히 버리세요. 걷는 시간은 하루 이십 분, 중간에 벤치에 앉아서 쉬는 시간을 포함해서 천천히 걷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둘째, 신발이 정말 중요합니다. 바닥이 딱딱하거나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은 한 발짝 걸을 때마다 관절을 눌러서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줍니다. 쿠션감이 있는 운동화, 발볼이 넉넉하고 뒤꿈치가 부드러운 신발을 선택해 주세요. 셋째, 걷기 전과 후에 발목 돌리기, 종아리 스트레칭, 허리 펴기 동작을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통증을 줄이고 피로를 훨씬 덜어줍니다. 혹시 지금도 만보를 못 채우면 찝찝해서 더 걷고 무릎이 시큰거리는데도 참고 계속 걸으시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한 걸음씩 줄여보세요. 기록보다 몸의 반응이 더 중요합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덜 다치고 오래 할 수 있어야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여섯 번째, 유튜브 운동 따라하기의 위험성. 요즘 어르신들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죠? 시니어 홈트레이닝, 집에서 하는 건강운동 영상들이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 따라하기 쉽게 설명도 되어 있어서 이거 하루 십 분이면 건강해진다며 열심히 따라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 영상들 대부분이 젊은 사람 기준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동작도 크며 때로는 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번쩍 올리거나 팔을 쭉 뻗고 플랭크를 하는 장면도 나오죠. 익산에 사시는 칠십 세 김명숙 어르신도 어깨가 굽지 않게 해주는 운동이라는 영상을 따라 하셨어요. 앉아서 팔을 머리 위로 들고 허리를 세운 채로 반복해서 팔을 돌리는 동작이었는데 처음에는 시원하다 싶었는데 며칠 지나니까 팔이 쑤시고 어깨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아프셨다고 해요. 진료 결과 회전근개에 염증이 생기고 어깨뼈 사이가 경직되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원인은 영상에 나오는 젊은 사람 기준의 빠른 동작이 문제였습니다. 어르신의 어깨 관절에는 그것이 독이 되었던 거죠. 영상은 참 좋아 보입니다. 목소리도 밝고 동작도 보기 좋고 하루 십 분만 따라하세요 라고 하니까 믿고 따라하게 되죠. 하지만 내 몸은 영상 속 사람보다 나이가 훨씬 많고 관절도 약하고 회복도 느립니다. 그 차이를 고려하지 않으면 운동이 건강이 아니라 통증을 불러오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영상 제목에 꼭 시니어 전용이 들어간 영상만 골라주세요. 육십 대 이상, 무릎에 무리 없는, 천천히 하는 이런 키워드가 있는 영상이 안전합니다. 둘째, 따라하기 전에 꼭 한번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세요. 어떤 동작이 나오는지, 내가 따라할 수 있는 속도인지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운동 중간에 조금이라도 불편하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 동작은 즉시 멈추세요. 조금 아픈 건 괜찮겠지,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넷째, 운동이 끝난 후에도 몸의 피로함이 아니라 묘한 통증이 남는다면 그건 내 몸이 아직 그 동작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 혹시 오늘도 유튜브를 틀어놓고 따라 하시다가 좀 아프지만 그래도 해야지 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영상보다 내 몸의 느낌을 먼저 믿어주세요. 운동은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내가 중심이 되어야 효과가 납니다. 운동은 남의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몸이 기분 좋아지는 방향으로 조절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운동입니다. 일곱 번째, 매일 안 하면 불안해지는 운동 중독의 함정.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처음에는 하루 십 분만 해도 성취감이 들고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 순간부터 안 하면 찝찝하고 안 하면 괜히 불안한 상태가 되곤 하죠. 내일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더 해야지, 하루 빠지면 몸이 다시 나빠질까봐 겁이 나요. 이런 마음을 가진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 몸은 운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보다 얼마나 잘 쉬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포항에 사시는 칠십팔 세 정혜순 어르신은 매일 아파트 계단 십오 층을 오르내리셨습니다. 심장이 튼튼해질 거라 믿고 일 년 넘게 계속하셨는데 최근에는 다리에 힘이 빠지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입맛도 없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혈액 검사 결과 근육이 지속적으로 손상되면서 회복이 안 되는 상태, 일종의 과운동 증후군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몸이 힘든데도 운동을 멈추지 못하고 아프면 조금 쉬면 되겠지 하면서 그 다음 날에는 오히려 더 무리하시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으면 근육은 계속 손상된 채로 남고 염증은 쌓이고 면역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병원에 가서 강제로 쉬게 되는 상황이 오기 전까지는 이 루틴을 끊어내기 어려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운동은 매일 안 해도 됩니다. 오히려 하루 운동 하루 휴식, 삼 일 운동 이 일 휴식, 이런 방식이 훨씬 건강하고 안전합니다. 둘째, 운동하지 않는 날도 내 몸을 위한 소중한 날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따뜻한 물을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 편히 쉬는 시간 자체가 몸에는 회복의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셋째, 운동을 쉬는 날에는 몸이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게 마음을 편안하게 놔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은 내가 쉬는 날이구나. 잘 쉬고 나면 더 잘 움직일 수 있겠구나. 이런 말을 스스로에게 꼭 해주세요. 혹시 지금 운동을 하루 안 하면 마음이 불편해서 잠이 안 온다는 분들 계신가요? 그건 운동이 아니라 불안감이 몸을 끌고 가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운동은 내 몸을 살리는 도구이지 절대 나를 몰아세우는 숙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몸은 움직일 때보다 쉴 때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이 여러분의 진짜 건강수명을 연장해주는 비결입니다. 마무리하며 지금까지 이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 하나 이상은 이미 몸에 익숙해져 있던 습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쁜 습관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조금은 마음이 불편하셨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제가 사십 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제때 방향을 바꾼 분들은 정말 건강하게 다시 일어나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면 계단 내려가는 것이 두렵고 어깨에 통증이 오면 옷 하나 벗는 것도 고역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딱 한 가지 습관만 바꾸기 시작한다면 몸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아침에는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기, 운동은 가볍게 천천히 하기, 무리한 날에는 멈추고 푹 쉬어주기, 영상보다 내 몸의 반응을 먼저 살피기, 이 중 한 가지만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하루 이틀 삼 일만 해보셔도 몸이 고맙다고 속삭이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운동이 나를 살리는 길이 된다는 걸 직접 체험하시게 될 거예요. 혹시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나도 오늘부터 이 습관을 바꿔보겠습니다. 쉬는 날도 운동만큼 소중하다는 걸 배웠어요. 이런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키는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오래 하려고 하는 거지 빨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편하게, 함께 건강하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